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윤지훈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제가 하락장과 횡보장의 중간, 지금의 포지션을 우리가 어떻게 좀 잡아야 되는지 어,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드리도록 할 겁니다. 오늘 일단 지수 먼저 한번 보고 어, 지수 먼저 보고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지금 하락장도 아니고 횡보장도 아닌, 이게 상승으로 봐야 될지 하락으로 봐야 될지 횡보로 봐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아직 시장이 확실시된 게 없습니다. 지금 미국 시장이 눈치도 보고 있고 우리나라 주식, 주식시장이 반등 나올 구간이니까 반등 나오는 것에 대한 눈치도 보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하나 방향을 제대로 잡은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 방향성들에 대해서 좀 잡아 나가면서 하락을 했을 때 또는 상승을 했을 때 또는 횡보구간에 나왔을 때 우리 포지션들을 좀 제대로 잡아 나가야 돼요. 여기서 일괄적으로 할 수 있는 포지션은 딱 하나가 있습니다. 걱정 안 하고 할 수 있는 포지션. 오늘은 그 포지션에 대해서 좀 디테일하게 좀 잡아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우리가 할 수 있는 포지션이 지금 뭐가 있느냐? 아, 두 개 정도가 되겠네요. 두 개. 하나, 일 차는 테마주들 스캘핑하는, 스캘핑하는 전략. 일 번이 스켈핑 전략. 채팅 올려드리면 일 번이 스켈핑 전략. 스켈핑 전략 할 때는 오늘 거래량 좀 터져주는 종목들 위주로 했, 하, 해야 되는 거고, 당연히. 이 번이 아이티 반도체 그리고 남북경협주 분할 매수 전략이에요. 강조를 계속 해드리고 있어요. 아이티 반도체, 남북경협주, 남북경협주는 제가 최근에 말씀 많이 안 드렸는데 아이티 반도체주는 제가 강조를 계속하고 있죠. 이번 주, 그러니까 내일, 내일 제가 팍스경제티비 주식 라이브쇼 가서도 또 얘기를 할 거예요. 아이티 반도체주 우리가 왜 봐야 되고 이슈는 어떤 게 있고 등등 설명을 한번 더 드리도록 할 텐데, 아이티 반도체주는 우리가 꼭 봐야 됩니다. 강조를 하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어요. 궁금하신 분들은 내일 또 방송을 또 참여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우리가 이제 아이티 반도체주랑 남북경협주를 분할 매수 전략을 세워야 되는, 그냥 매수가 아니라 분할 매수 전략을 세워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 아이티 반도체주 기본 섹터가 너무 많아요. 뭐 파이브지 있고 비메모리 있고 이차전지, 전기차, 수소차 많이 있죠.
그런 종목들이 하나같이 다 움직이려면 모든 종목들이 다 매집이 되어 있어야 돼요. 세부 섹터들이 매집이 되어 있어야 되고 아이티 반도체주에 대한 전반적인 매집이 되어 있어야 되고, 그런 것들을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느냐? 기관들이 매집을 잡고 있어요. 기관들이. 외국인 매도해주고 있고 개인들은 매수를 해주고 있죠. 좀 안 보신 분들에서 좀 키워드릴게요. 지금 매집량이 육백칠십억, 이백육십억 밖에 안 돼요. 어, 이거 조금 매수하는 걸로 이게 매집이 되나? 하시겠지만 이게 아이티 반도체주에 아직 매집 안 돼 있는 거, 그 다음에 남북경협주에 아직 매집 안 돼 있는 것들을 매집을 따로 진행하기 때문에 매수량이 별로 안 돼 보이는 거예요. 실제로 지금 오늘 매도를 하는 것들도 있을 거고 매수를 하는 것들도 있을 겁니다. 그 매도 물량을 잡아먹으면서까지 매수를 해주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다 따졌을 때 플러스 육백칠십억, 플러스 이백육십억이 되는 거예요. 그럼 다 따지고 나면은 물량들이 어마무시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알고 대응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잡아야 될 포지션 일단 먼저 잡아드리도록 할게요. 일 번 오전에 저랑 같이 스켈핑 하시는 거, 어, 개인적으로 스켈핑을 하셔도 되시고 아니면은 잘 모르시는 분들은 스캘핑으로 매일매일 누적 수익률 쌓아 나가셔야 되는 거고, 이 번 아이티 반도체주, 남북경협주 분할 매수하는 거다. 지금 분할 매수 할 만한 것들은 제가 최근에 계속 얘기를 해드리고 있어요. 고점 찍고 내려오는 거나 아니면은 신고가 나왔다가 눌러주는 것들, 어, 그런 종목들, high risk high return 종목들도 있고, 아니면은 지금부터 저점에서 들어가서 매수 볼 수, 수익 볼 수 있는 것들도 있고, 지금 잡아갈 포지션들은 뭐 세부적으로 따지면 많지만 대표적인 걸로 따졌을 때 어, 스캘핑이랑 분할 매수 전략을 세워줄 수가 있겠다. 분할 매수 하시는 분들은 걱정할 게 없어요. 지금 지수가 눌러, 눌러도 되고 하방으로 내려가도 되고 위로 내려 올라가도 상관없습니다. 매수를 해놨기 때문에 올라가면은 수익 보는 거고, 내려주면은 분할 매수이기 때문에 비중들 더 늘려서 차라리 밑에서 매집을 더 잡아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횡보가 나오면은 횡보가 나와서 오른쪽으로 쭉 그냥 기어서 가면은 이럴 때는 좀 지지부진하기 때문에 스캘핑을 빼고 스켈핑 빼고 분할 매수 전략을 더 세워도 되고, 아니면은 진짜 그날에 완전 뜨거운 감자들만 스켈핑 치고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뭐 스캘핑은 제가 오전에 계속해서 말씀을 드려서 매매 단가랑 다 잡아드리도록 할 건데, 시장이 내려가든 올라가든 지금 시장에 대해서 크게 상관을 안 하고 있고 시장에 대해서 버티는 종목들은 아이티 반도체 주들이에요. 특히 올라와 있는 것들. 이미 지금 고점 찍고 올라가 있는 종목들이 오히려 더 잘 버팁니다. 내려와 있는 종목들도 좋겠지만 뭐 대표적인 걸로 뭐 제가 어제 에스케이텔레콤 말씀드렸죠. 어제. 이렇게 내려와 있는 종목들은 저점 매수가 기회에서 나와서 좋겠지만 에스에프 반도체처럼 이렇게 올라와 있는 종목들은 버티죠. 지금. 저는 최소한 이 정도까지 내려와 주면은 오히려 더 매수해줄만 해요. 아, 드디어 매수 타점 잡히는구나. 지금 최근 시장이 얼마나 내려왔는데 이 정도까지밖에 안 내려와 줍니까? 시장 반등 나와서 시장 올라가면 이 종목 올라가요. 또 에스에프 반도체, 네패스 올라가줘요. 시장 내려왔는데 지금 다 양봉이죠. 물론 이제 한번 개파락했다가 메꿔주고 개파락했다 메꿔주거나 뭐 이런 흐름들이긴 한데 시장 반등 나와서 올라가면은 신고가 이 정도 뚫어주는 거 일도 아닙니다. 지금 저항 구간이 부딪히기도 해요. 여기서 여기 한 삼 퍼센트? 사 퍼센트만 올라가더라도 뚫고 여기서 십삼 퍼센트만 올라가도 뚫습니다. 거래량 실린 오, 육 퍼센트 올라가는 캔들 한 두 개만 나오면 이거 뚫어, 뚫고 올라가는 거예요. 그럼 신고가 나오는 거 일도 아니죠. 그럼 신고가 매매로 또 들어갈 수가 있어요. 지금 위에서 버티는 종목들을 그냥 손 놓고 놓아주기만 해선 안 됩니다. 지금 시장이 이런데 시장이 지금 막 지지부진하고 막 올라갈지 내려갈지 갈피도 못 잡고 있는 상황에서 그 갈피가 잡히면 어떻게 움직일지 딱 기다리고 있는 종목들, 상승으로 가면 우리 바로 치고 올라갈 거야 하면서 대기하고 있는 종목들을 봐야 돼요. 우리가. 이해하시죠? 어렵지 않죠? 쉽죠? 자, 중점적으로 봐야 될 거, 아이티 반도체 중에서 위로 올라와 있는 종목들, 그 종목들이 오늘 내려오지도 않고 위에서 버티고 있다, 이렇게 내려오지 않고 버티고 있다 하는 종목들 관심 종목 플러스 분할 매수. 그냥 관심 종목으로 두시면 안 돼요. 분할 매수 천천히 꾸준히 조금 조금씩 잡아주는 거. 그래야 시장 반등 나와서 급반등 치고 올라갈 때 수익 볼 수 있습니다. 단 오 퍼센트 십 퍼센트라도. 지금 뭐 매수하는 사람들, 우리 개인 투자자들도 매수를 하고 있지만 실제로 막 저점 나와서 신나서 매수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동안 그냥 좋아 보였으니까 매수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좋아 보여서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우린 이유가 있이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냥 일반 개인 투자자들은 아, 그동안 많이 올라갔으니까 이거 또 올라가겠지? 라는 생각으로 매수를 한다면 우리는 네패스를 예를 들어서 올라갔으니까 주가가 안 버티고 아, 안 내려가고 버티고 있으니까, 그리고 기관들이 이만큼 매수를 해주고 있으니까 십육만 주, 칠만 주, 만 주, 육만 주 이렇게 매수를 해줬으니, 해주고 있으니까, 여기서 물량들 잡아주고 있으니까 우리가 매수한다라는 관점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똑같은 종목을 매수를 하고 똑같은 종목을 운영을 하더라도 내가 매매한 이유가 있고 근거가 있는 사람은 이 종목에 대한 확신이 있고 자신이 있기 때문에 더 강력하게 매수를 하고 더 확실하게 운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전략이 없고 자신이 없고 종목의 흐름을 모르는 사람들은 종목이 움직일 때 자신이 없기 때문에 수익을 조금 보고 손실은 많이 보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버텨야 될 자리에서 못 버티고. 우리 시청자분들은 앞으로 안 그러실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왜냐? 제가 알려드렸으니까. 네패스로 대표적인 예로 해서 알려드렸으니까. 지금 저는 맘만, 맘만 먹으면 지금 잡아갈 종목들 되게 많이 있다고 생각해요. 미국에는 트럼프도 대, 트럼프 대통령도 말했죠. 오전에도 말했죠, 제가. 지금 잡아갈 종목들이 넘쳐난다고. 나는 지금 장이, 주식시장이 더 좋은 것 같다고. 왜 그러냐? 수익 관점에서 잡아갈 종목들이 어마무시하니까. 저도 지금 잡아갈 종목도 굉장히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할 수 있는 포지션도 좀 적당하게 괜찮게 나와 있고. 우리가 그래서 그냥 손 놓고 있는 게 아니라 잡아갈 종목들, 앞으로 운영해야 될 종목들, 그 다음 내가 스켈핑으로 잡았을 때 앞으로 더 수익을 극대화해서 누적 수익을 쌓아갈 수 있는 종목들 체크를 해놓으셔야 돼요. 쉽습니다. 음. 자, 지금까지 제가 간단하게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십 분 동안 제가 딱 말씀드린 거 십 분이에요. 우리 시청자분들의 매매 대응 전략도 한번 세워드렸을 거고, 분할 매수할 수 있는 대표적인 종목도 말씀드렸습니다. 은, 뭐 은근, 은근하게 뭐 강력하게 이 종목을 매수하세요 라고 말씀드린 건 아니지만 제가 대표적으로 한 종목을 좀 예를 들어서 얘기를 해드렸으니까 그 종목을 아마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관심을 갖고 또 매수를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종목들에 대해서 그 다음에 시장에 대해서 얘기를 좀 분할 매수 전략들을 세워드렸고, 어떤 종목들 아이티 반도체주, 남북경협주 위주로 보시라고 말씀드렸으니까 그쪽 위주로 좀 잘 보시면서 분할 매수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제가 대응 전략, 그 다음에 오늘 시장 상황에 대해서 전반적인 브리핑을 해드렸으니까 여기까지만 일단 진행을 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컨텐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오늘 매매하면서 좀 힘들었을 수도 있겠다는 구간들을 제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힘들었을 수 있겠다. 오늘 시, 쉽게 말하면 오늘 매매했던 매매 대응 복귀죠. 일 차 메가 엠디. 와, 오늘 윗꼬리가 굉장히 크게 달렸습니다. 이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오 퍼센트대까지 유지하고 있는. 오늘 매매 단가 잡았던 구간은 이 구간입니다. 요 사 분 동안. 어, 정확히 말하면 한 일, 이 분 만에 매수, 매수를 잡긴 했어요. 여기. 여기서부터 해서 주가가 쭉 올라갑니다. 자, 일 차 고비가 여기였을 거라 생각해요. 일 차 고비. 왜냐? 횡보 구간이 나오니까. 횡보가 나오니까. 제가 근데 말, 말씀드렸죠. 여기 이탈하면은 그냥 그때는 익절하시고 사천사백 원. 여기 이탈하면 정리하시고 아니면은 그냥 홀딩해도 된다 그랬죠. 실제로 주가 어떻게 움직였죠? 더 갔습니다. 여기부터 해서 쭉 더 올라갔어요. 쭉 더 올라가고 나서 여기서 한 번 더 고비가 왔을 거라 생각해요. 왜냐? 아, 내려가니까. 좀 내려가니까. 이때도 여기 구간 이탈 안 하면은 홀딩해도 된다. 그러고 나니까 더 날아갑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기서부터 최고 고비가 왔을 거예요. 이렇게 흐를 때. 아, 정말 어떻게 해야 될지 감도 안 오고 하셨을 텐데 이럴 때 매매 대응 전략 세울 수 있는 거. 뚫고 올라왔던 이 구간 있죠. 이 구간. 이 구간까지 빠졌을 때 반등 나왔을 때 여기 구간 못 뚫는다. 그럼 바로 정리하시면 돼요. 자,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내려오다가 요 지지 구간, 요 wick candle 나온 데 있죠. 요 wick candle. 딱 여기 돌파 나오니까 강력하게 뚫어줬던 요 구간을 찍고 반등 나왔을 때 요 전고점 부근을 못 뚫어준다. 그럼 익절하고 나오시면 돼요. 손이 조금 빠르긴 하셔야 될 거예요. 아무래도 스켈핑이니까. 못 뚫어준다. 그럼 익절. 익절하면은 그 포지션 뒤로 하고 나서 쭉 흐르죠. 빠집니다. 주가가 흘러내려요. 분명 반등기 이렇게 줍니다. 어떤 종목이든지. 아래 꼬리를 달고 윗꼬 올라왔다가 다시 빠지는 경우는 있어도 아예 안 주진 않습니다.
대표적인 걸로 따지면은 뭐 이게 일봉 캔들로 보고 좀 보면은 이런 식으로 아래 꼬리 주고 윗꼬리 이렇게 말고 올라오는 경우는 있, 있을 수는 있어요. 한 번만에. 아니면은 뭐 이런 식으로 갔다가 이렇게 밑으로 빠질 수도 있고. 하지만 반등이 아예 안 나오진 않습니다. 분명 이렇게라도 반등이 나오고 이런 식으로라도 반등이 나올 거예요. 이게 반등이라고 보면 분명 반등기는 줍니다. 기술적 반등이라는 거 아예 없을 수가 없어요. 나오면 익절. 이럴 때 익절하시는 거예요. 단 이 퍼센트라도 수익 챙겨주시는, 이게 이 퍼센트거든요. 우리 시청자분들. 많이 보면 삼 퍼센트까지도 볼 수 있어요. 이, 삼 퍼센트 수익 우리 챙겨주셔야죠. 그쵸? 그래서 이럴 때 전고점 부근 못 뚫라 그러면 익절하시고 나오시면 돼요. 이게 청산매매 기법. 쉽습니다. 그래서 메가엠디는 총 그렇게 해서 십팔 퍼센트 정도 수익률을 챙겨줬고, 두 번째 아이스크림 에듀. 아이스크림 에듀는 만 이천 원. 이거는 제가 매매 단가를 기억합니다. 요렇게 요렇게 잡았었어요. 요 구간에서 만 원 이상의, 그러니까 만 원 초반대 있는 종목들은 한 호가 두 호가 차이도 굉장히 수익률이 크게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고작 뭐 요거 올라가는데 수익률이 얼마나 되겠어 하겠지만 이게 올라가는데 십이 퍼센트라는 수익률을 줬어요. 좀 더 밑에서 잡았던 분들은 더 수익을 보셨을 거고 십이 퍼센트까지, 뭐 거의 십삼 퍼센트까지 수익 보셨던 분들도 있을 거고. 이게 얼마 차이 안 나 보이지만 이런 게 스켈핑의 매력입니다. 짤 뭐 호가창이 조금만 올라가더라도, 호가가 조금만 올라가도 수익을 크게 줄 수 있는 종목들. 그래서 이 종목은 여기서 버텨주고 있었고, 메가엠디가 처음에 올라가는 것들 보고 아, 메가엠디 후발주도 저렇게 흐름 주는데 분명 아이스크림 에듀 대장주도 수-, 흐름 줄 거다. 이미 거래량은 여기서부터 이미 폭탄이 터졌어요. 뭐 분당 사십만 오십만 거래량이 나오는데 이거 안 터질 수 없겠죠. 터질 거라 예상하고 앞으로 더 올려줄 거라 생각하고 매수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부터 여기서 계속 얘기를 해요. 만 이천 원 밑으로, 여기 밑으로 내려오면은 그때 보면 되고, 여기 이탈 안 하면 우리 무조건 홀딩이 된다 하고 약간 실제로 여기까지 내려오더라도 버티다가 주가가 올라줍니다. 여기서부터라도 십 퍼센트가 나왔죠. 그리고 나서 만 이천오백 원, 사백 원 여기 이탈하면 정리를 하세요 했어요. 여기가 오백 원, 여기가 사백 원 정도 될 거예요.
자, 여기가 대, 대략적으로 사백 원. 그리고 나서 여기서 횡보관이 나오다가 여기서 이탈하고 나오는 흐름들. 살, 실제로 보면은 제가 그때 호가창을 보고 있어서 여기를 호가창에서 보고 요 지지선을 잡았던 건데, 보면은 여기서 찍고 올라옵니다. 기술적 반등이 나와요. 그리고 여기서도 보이죠? 이 구간도 실제로 전에 지지를 받쳐주던 구간입니다. 여기를 뚫어주니까 강하게 뚫고 올라오는. 우리가 이 구간을 알고 있으니까 여기서 반등 나왔던 걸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지금 우리 지금 이제 매매 복귀를 하고 있는데, 매매 복귀 왜 하는지 모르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우리가 오늘 수익 봤으면 왜 수익 봤는지 알아야겠죠. 그리고 윤지훈 전문가가 실제로 이렇게 해서 분석을 해서 이렇게 해서 매매를 했다라는 걸 알아야 다음에 갈 때도 따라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 수익 십 퍼센트 뭐 아이스크림 에듀로 십삼 퍼센트 수익 받아야 되는데 한 오 퍼센트 수익 받다 하시는 분들은 좀 더 나중에 수익 더 크게 보시라고 알려드리는 거니까 지금 잘 들어 놓으세요. 다 우리 시청자분들이 재산이 되는 강의입니다. 제가 다른 분들한테 말씀 잘 안 드려요. 제 매매 이거 복귀하는 거 다른 사람한테 잘 안 보여줍니다, 진짜. 근데 우리 시청자분들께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강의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반등 나와서 올라가죠. 그럼 여기서 익절하는 겁니다. 왜냐, 전고점 부근을 못 뚫어주니까. 여기서 뚫어줄 때 여기 뚫어줘야 되는데 못 뚫어주니까 여기서 익절하고 나오면 됩니다. 쉽죠? 그러고 나서 보니까 여기서 흘러서 흘러서 내려가서 쭉 내려갑니다. 이렇게. 그래서 주가가 쭉 빠진 거예요. 오늘 매매 대응 전략들을 보면은 대체적으로 잘 맞아 떨어집니다. 왜냐? 세력주들이 있는 거야. 세력의 움직, 움직임이랑 세력들의 흐름들 시그널을 다 읽고 있는데 우리가 놓치면 이상한 거죠. 세력들의 시그널 보는 것들은 천천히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보시거나 어, 제 매매 기법, 기법을 따라가시면서 느끼실 거예요. 그래서 아이스크림 에듀까지 했고, 그 다음 종목 오늘 마지막까지 오후장까지 수익을 줬던 종목, 놀라게 해드렸던 우리 시청자분들 놀라게 해드렸던 종목 아이스크림 에듀 메가엠디가 아니라 알서포트. 알서포트. 어, 하얀, 하얀 파도님께서 신청해 주셨던 거, 그거 제가 좀 이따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이거 설명하고 나서 자, 다시 들어가면 알서포트. 자, 알서포트 매수단가 여기 구간입니다. 여기 여기 구간.
자, 이 구간에서 이 박스권을 보고 나서 아, 여기서 가둬놓고 있구나. 이 구간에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가둬놓고 있구나. 이거 분명 거래량 터지면서 뚫어줄 것 같은데? 마음에 드는데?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러고 나니까 제가 여기서 매수, 매수를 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구간. 녹화방송 이제 올라갑니다. 녹화방송 올라가니까 녹화방송 보시면 돼요. 진짜 궁금하신 분들은 어 진짜 저 자리에서 추천했나? 하시는 분들은 보시면 됩니다. 자, 이 구간에서 제가 추천을 드렸어요. 추천을 드리고 나니까 주가가 조금 조금씩 올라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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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매수가 상단, 박스권 상단이 옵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 여기서 익절하셔도 된다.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이, 이 퍼센트 내외 구간에서도 익절하셔도 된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를 뚫어줬죠. 아, 여기서부터 느낍니다. 아, 이거 뚫고 여기서 버텨주면 이거 수익 많이 주겠다 하고 나서 여기서부터 제가 방송을 끝냈어요. 뚫어주고 나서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가 제 이제 방송이 끝난 시점이에요. 끝나고 나서 움직이는 걸 보니까 주가가 상승을 하죠. 자, 그러면 이제부터는 우리가 어떻게 해서 수익 실현을 해줬어야 되느냐를 보도록 할게요. 박스권 뚫어줬던 이 자리, 이 자리를 강하게 이탈만 안 하면 이 자리에서는 익절을 하셔, 아, 홀딩을 하셔도 되는 구간이에요. 자, 일 차적으로 여기서 벗다가 홀딩을 해서 여기까지 내려왔어요. 여기서 홀딩을 했겠죠. 그럼 여기서부터 또 홀딩을 해요. 왜냐? 안 벗어나니까 크게. 홀딩을 하면은 전고점 부근이 왔죠. 이 구간이 전고점 부근이에요. 그러면 아, 전고점 부근에선 내가 익절을 해줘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왜? 맞고 떨어질 가능성이 있으니까. 맞고 이미 이 자리에서 힘이 좀 많이 풀려서 여기까지 내려왔잖아요. 이 자리나 이 자리도 아니고 박스권 상단까지 내려왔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버텨주다가 올라가는 거 보고 아, 저항선 보고 여기서 내가 익절해야겠구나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익절하셨어요. 예를 들어서 익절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주가가 쭉 흘러요. 전고점 부근을 맞고. 그러고 나서 어디까지 내려오느냐? 매수단가까지 내려옵니다. 신기하죠? 초록색, 여기 초록색 조만하게 올라와 있는 게 여기 저희 매수가예요. 저희 여기가 매수가.
매수가를 맞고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아까 지지 받아줬던 이 구간을 또 지지를 받아줘요. 그러고 이게 보이시죠? 눈에 보이시죠? 이제 지지를 받아주고 반등 나오고, 여기 또 지지 받아주고 반등 나오고. 근데 여기 구간을 계속 제가 여기 선 두 개, 여기 지지 구간 받는 거, 여기 뚫어줬던 요 구간, 요 구간들을 맞고 계속 떨어집니다. 여기 지지 받아주고 또 박스권을 가는 거예요. 박스권에서 힘이 풀려서 또 내려옵니다. 근데 아직 매수가까지 또 내려온 것도 아니에요. 차트가 여기서부터 좀 괴랄해지기 시작, 어, 차트가 여기서부터 조악해지기 시작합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을 많이 떨어낼 수 있는 구간이 오기 시작해요. 떨어지고 부딪혔다 떨어지고 부딪혔다 이 구간이 계속 반복을 합니다. 거의 한 삼십 분 정도 반복라도 뚫고 올라와주고 여기서부터 움직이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부터 우리가 잡아가야 될 매수 포지션과 매도 포지션은 딱 맞아 떨어지는 구간은 매수, 매수. 그리고 매도 포지션은 박스로 쳐드릴게요. 여기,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올라갔다가 지지받는 거 보고 여기 가는 거 보고 이 구간. 이 구간을 왜 하냐? 여기서 못 올라가니까. 여기서 계속 부딪혀요. 계속. 제가 이때 호가창을 보고 있었는데 어마어마하게 부딪힙니다. 세력들이 호가창을 보면은 매도벽 계속 쌓고 무한 충전을 해줘요. 못 가는 거 아니까 여기서 일단 매도 포지션 잡아주셨어야 됐어요. 잘하셨던 고점 부근 잡으셨을 거고, 아니면 또 여기서 이탈하거나 올라왔었을 때 전고점 부근 못 두는 거 보고 여기서 익절을 했을 거예요. 매도 잡아갈 거는 하나 둘 셋 네 군데, 네 군데. 매수 포지션 잡아갈 거는 하나 두 군데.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해서 어, 알서포트, 메가엠디, 아이스크림 에듀까지 세, 어, 세 종목에 대한 매매 복귀를 좀 해봤습니다. 제가 매매 복귀를 하는 이유는 아, 내가 이 자리에서 익절할 수 있었는가, 또는 수익을 볼 수 있었는가, 이 자리에서 내가 매수를 할 수 있었는가에 대한 평가, 내가 내 자신에 대한 평가를 하는 시간입니다. 혹시 내가 이 자리에서 매수를, 어, 잘못해서 매수를 했거나 잘못해서 매도를 했으면은 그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고쳐나갈 수 있는 시간이에요. 정답지를 보고 하는 거기 때문에 아, 내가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하면 안 됐었구나, 매도를 하면 안 됐었구나 라는 걸 확실하게 더 알 수 있어요. 대신에 볼 때 관대하게 보면 안 됩니다. 냉철하게 봐야 돼요.